Nubu. Jalurba Kitsune. Zimze Quohaben.
섣부를 판단일 수도 있지만.
Batanabi Scansis.
아니야.
Domiva Yen.
응?
Supta.
Oh, Kimba.
오, 나한테 관심 있니?
Kithara Gorsoy.
하하. 아니, 순간적으로
Befete Pelka. Kumiao Busharp Sposhim.
외모 칭찬!
Onda Maglaffy.
계속 외모 칭찬이다.
<laughs> Shunka Bwapso.
난 얘한테 계약 작업 걸 거야. 어, 뭐야? 어?
Sigluna Bool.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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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Bifanje Yitka.
외모 칭찬만 하자.
Pinaru Jasapa. <laughs> Brinia Hispalip.
짐이나 소개하고요. 여자 두 명한테 공격을 한다.
Schwabe?
<laughs> Larkin.
Niborf. Kajuf.
얘 이쁜가?
<laughs>
Bibdin Web.
아니, 잠깐만, 얘 이뻐?
Vadish.
Yazip.
Huh.
<laughs> Bimbus.
Uh-huh. Prompt Smazy.
Ah.
Hosani Shirarji. Oh.
못생겼.
Grenif Sinose. Griha Baribi. Huh.
나 좀 있으면, 아, 잠깐만, 이제 가야겠다. 작별 인사. 자, 이제 갑시다. 뭐, 야, 잠깐만. 잠깐만. 이제 가자. 집 가야 된다. 뭐가 마려운, 괜찮아. 괜찮아. 안 뒤져. <laughs> 이제 끝내고요. 얘랑 얘기는 이제 끝내자. 나중에, 니 똥만 마렴. 아, 출근. 출근잼. 아, 직장에서, 네. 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laughs> 멍 때리는 시간. 아, 언제 오죠, 얘? 아, 좀 졸려서. <laughs> 언제 오죠? 야, 야. 뭐. 아, 얘 졸리구나. 오나요? 집에서 기다리는 엄마 마냥. 오, 돈 많이 받았당. 옹. 뭐가 제일 지금 안 좋죠? 에너지. 자. 자. 잘하고. 잘하고. 자. 졸리구나. 허기도 지금 많이 없네요. 아, 용병도 좀 위험한데. 에너지 다 채우고 합시다. 아, 심지어 재밌다. <laughs> 자, 그만. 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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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너 일어나. 야. 또 가만히 없냐? 사용하고요. 여기에서 뭔 요리요? 돈 많구만, 씨. 아침 먹시다. 스크램블 에그로. 아니, 잠만. 열어서 이거 한 접시 집기. 안 일어나니? 야, 아침이란다. 저기요. 아침이에요. 너 지린단 말이야. 야, 야, 일어나. 아니? 몇 시까지 자는 거야?
빨리 가. <laughs> 아, 왜 불편해? 아, 배고프구나. 똥 싸는데 좀 빨리 싸면 안 되니? 배고프다. 나중에 애 또 오면은 얘기합시다. 사교를 늘리 필요는 없겠죠? 먹어. 먹방해. 먹방하란 말이야. 처먹처먹해. 아, 역시 음식 잘 만드는 것 같아, 내가. <laughs> 내가 생각해도 얘 음식 잘 만드는 듯. 자, 다 먹죠? 치우자. 재미는 뭐로 해서, 아, 책 볼래. 너는 매우 사교적으로 키우자. 자, 무언가를 읽자. 책 구입할 수도 있나요? 오, 책 구입할 수도 있어? 그래 책 안 구입할 거지. 짱. 책을 봅시다. 심심할 때. 이거 책이 이름 뭐야? 위기의 헛간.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뭘까요? 나는 책을 좋아한다는, 책을 좋아한다는 실제는 아닙니다. 아, 이거 약간 흔들릴 때 프레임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이 많이 떨어지네. 책을 좋아하네. 나랑 다르냐? 아, 이게 남았네? 아, 코미디를 1 올렸고, 요리를 2, 아, 요리 2구나, 지금. <laughs> 아, 책 좋아하네, 얘. 난 다른, 난 너무 다르다. 너 나랑 너무 다르다. 얘 한번 샤워합시다. 자, 샤워 한번 합시다. 저기요, 언니! 잠깐만, 얘, 야, 야, 너, 야! 야! 아, 얘야, 대화 좀. 아, 나중에 대화합시다. 아니, 나중에. 샤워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자, 할머니. <laughs> 할머니랑 얘기할까? 가족 이사하기도 있어? 데이트 신청. 이름 다 같아. 근데 얘 편집 가능하겠죠? 편집해야지. 플럼 밤 강라도르기 뭐예요?
어디 갈까요? 여기로 갑시다. 데이터는 돈이다. 라마털 왜 깎어? <laughs> 야, 이거 로딩할 때 프레임이 190 몇 나와. 딴! 자,
Oh, Lumba. <laughs>
더보기. 노네임스. 아니, 저기요. 데이터로. 야,
Solso.
퐁. 자, 너랑.
Sul.
자,
Binkapa Sigluna.
얘 뭐니?
Planide Baruda. Quofi. Dopki Payfin.
Oh, Savara.
Oh, Zargala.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이분이.
Unyab.
Loyam?
어? 재밌는 말 하기. 뭐 떨어진 것 같은.
Mishi Oba. Ooh, ooh. Harnan of Zam.
Zombo.
Huh? Tevene.
Embo.
Ashquin Bikoya. Risha. Barisha.
Yibs.
Gorbaline. Babs. Ragu?
Oh, Rajelja. Oh.
넌 내가 코치를 하겠다.
Merkid Tibanahu. Funiata. Sawada Abimi.
넌 내가 코치한다.
Smintina?
Mm-hmm.
내가 코치할 사람도 아니지만.
<laughs> Droba. Yibs.
Oh. Kumba Mubni Plebon.
따라가기.
Defunatwe?
Yibs.
Kabuni.
Uh-huh. Ah. Shoma Yalno.
한 번 더 합시다.
Gabba Snushta.
Wamba.
Ah, oh, Snipta.
<laughs>
다혈질.
Benja.
Imfaliness Wabarani Bayumi Squirmish.
Kalimpo.
Trips Kawa Falobi? Galoof!
With
Sifane Frog.
Rees.
Desmikos Karenzi.
어?
Sinoshe.
Funchil Bratza.
아니, 데이트하라고 하는데 왜 화를 내, 이것도.
Jeffanathi Banahu.
Tomi Baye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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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먹었어. 에이씨. 빡쳤어? 아니, 얘야. 세이터를 클릭하고 차기를 선택하세요.
Sibawum Florib.
Mumba Yaligdoba.
West Rain.
Jawa.
Corbif. Dabiwu.
아, 어딨냐. 찾아, 좀. 쓰레기통 차러 갑시다. 아니, 데이트를 하라고 하는데, 이거, 아, 진짜. 아야, 뭘 뒤져, 여기로 가.
Lumina Fuena.
얘 찾는 걸 어떻게 하죠? 너 좀 차고 싶다?
Lucy.
차고 싶은데, 에이씨, 됐어.
Lumish.
언제까지 이러고 있죠? 3시간이구나.
Oh, what Jane.
아니, 차는 거 안 돼? 됐다. 됐다. 괜찮아.
Oh, Bawa.
Nobsalamita. Moy.
Snurps. Joyba Snurps. Ugh.
너 거지잖아. 얘 트레버 닮았다, 얘. 트레버 아니세요?
Ah.
Ha ha! Nipana.
근데 밟는 사람은 뭐야?
Oh, Habari, stubborn.
아, 니가 밟았으면서 뭐, 씨.
Grenoy Bars. Sibawum Farid.
그냥 한 번 정도 괜찮겠지.
West Brain. Kawana Bean. Barbossa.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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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Corbett. Dabiwu. Gonite Spuma.
아, 신미랑
Ah, Sol Sol.
좋아하는 밴드 해볼게.
So Sol. <laughs>
Sul Sul.
이, 됐나?
Smentina?
아, 신미랑만 계속 갑시다.
<laughs> Droba. Ha ha.
화는 안 된다.
Yabasane.
Nilsy.
화는 안 된다.
Gorba.
Oh, kid.
Ubia. Uh-uh.
Barakobi.
Finoza. Huh. Fliffa.
Linabor.
Uh-huh.
자, 소리를 한번 지르는 거야.
Yoyim. Oh.
만나자마자 소리를 한번 지르는 거야. 화가 풀리도록. 됐죠? 가자. 내 학교 안 간다니까? 보내든가. 다 그런다. 아, 집에 나갑시다. 아, 카리스마 올라왔네? <laughs> 자, 한번 가봅시다, 이제 집으로. 근데 어떻게 가죠? I want to go home. Where could I be go? 어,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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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잠깐만, 좀 있으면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 예. 아, 집으로 가겠구나, 집으로 가게. 집으로 가지. 얘기 그만해, 이 새끼야. 화났으면서 뭘 얘기를 해. 아니, 화났으면 진짜 얘기를 하지 마. 하하. 아까 전에 화난 것 같더만. 야, 니 뛰어서 가니? 너 차 없지? 맞네. 그린라이트 상태인지 고민 중.
아, 이것도 오래 찍을 것 같죠? 많이. 아, 배고파. <laughs> 집입니다. 예, 집이에요. 자, 집이자. 들어가. 근데 되게 괜히 한 것 같아. 더 빡치게 만들었어. 자, 답장하기. 골드만 데이비드는 가요. 아, 얘 없네요? 문자 보내기. 없네. 그럼 얘로 합시다.
And a cinch.
그래, 난 얘를 파겠다, 이제. 문자 계속 보내. 니 집착하는 거야. 문자만 보내. 답장하기. 자신만만함. 자신만만함. 그래. 폰 지랄을 해가지고 자신만만한 건 뭔. <laughs> 아니, 폰질 해가지고 뭐가 자신만만해지는 거야, 이거는. 궁금. 문자만 계속 보냅니다. 자, 러시다, 이게 바로. 지금 뭐 하고 있지? 허기가 약간. 더보기, 로맨스, 저거냐면 같죠.
Minchida.
다른 집을 한 명 더 만들어야겠어, 내가 보기엔 나중에. 아, 근데 얘랑 왜 싸우지? 너랑, 친밀한 소개. X, X, X. 얘 화난 것 같은데. 아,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된다고.
Ah, so so. Ah, so so.
가. 얘 화났죠? 화났네요. 얘는 내가 아는 애가 아니야. 뭐 할 거 있나요? 배고픈 것 같으니까 밥이나 먹자. 아, 열기. 화장실. 아, 아까 화난 것 같은데. 아까 화난 것 같았죠? 아, 배고파. 뭐하지? 아다. 그거 살아있는데 살까요? TV. 그 TV 꼭 살 필요 있나요? TV 사라 했는데 <laughs> 위에 거 무시할게요. TV 약간 비싸지 않나?
TV. 아, 비싸다. <laughs> 아, TV 장식장. 자, 됐습니다. 아, 한번 저장해볼까. 저장하고요. 저장하는데 프레임이 확 떨어집니다. 신기한 마술. 뭐지 이거? 자, 건설 메뉴를 꺼야 되는데 어떻게 끄죠? <laughs> 테마 모드. 됐다. 500원 받았다. 500원. 헤, 500원 받음. 헤헤헤, 500원. 아, 그냥 뭐하죠? <laughs> 진짜로 뭐하지? 게임하자. 어? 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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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엘사가 어딨지? <laughs> 엘사 누님이 어딨죠? 얼음 용왕이 어딨지? 없네. 갔네. 헐. 아. 챔피언처럼 소변, 뭔 챔피언처럼 소변을 봐. 에? 이거 좀 이상한데? <laughs> 챔피언처럼 소변을 봐? 으앙, 챔피언이당! 근데 챔피언처럼 싼다는데 뭔 소리지? 아, 보조저주제가 20시간 나왔고요. 잘까요, 그때도? <laughs> 자자, 그냥. 자라. 아야, 나 짜면 아니야. 나 푹 자라, 그냥. 잠자기. 20시간 동안 내가 한번 자보겠어. 잠잘 때 많이 떨어집니다, 이거. 여친 만들기 참 어렵다. 문자 보내기. 아, 됐네. 이제 풀렸습니다. 얘야. 난 파던 거를 계속 파겠다. 잡담하기. 잡담하기. 로맨스까지 갔는데 왜 이래, 얘들을. 아, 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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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하긴 이때 시간 자겠죠? 사용하기.
얘들 왜 이렇게 나빠졌지? 얘들 왜 이렇게 나빠졌지? 여기 아직 많이 나오네. 가방에 넣긴 개풀이고. 아, 이거 먹읍시다. 먹기. 늦게 전화한 것도 별로 안 좋죠. 아니 왜? 승진에 대한 불안. 불안? 아니 니가 행질을 잘하면 될 거야. 잡담하자 계속. 아씨, 이 장꾸러기 여자 같은. 아니 잠을 왜 이렇게 오래 자냐? 응? 에라이 젠장. Incredible Sports 탭이 뭐죠? 그게 뭐죠? 에벤셀런 오프만 클레어. 어? 안 간다고! 아. 자, 목욕하려면 욕조를 거품 목욕하기. 끝. 진짜 왜 저러지 나한테. 됐다. 누구한테 미친듯이 눈을 번떡여. 아이고 재밌어라. 근데 좀 있으면 학교 가야 돼. 아, 뭐래 학교래. 예. 계속 통화만 해봅시다. 다시 한 번 더. 통화. 어? 누구였더라? 노웬스. 작은형 멘트하기. 이 누구지? 아, 낸시야. 아씨. 낸시였어? 아, 낸시였어? 가지마 그냥. 낸시의 유부너지? 문자 보내기. 왜 쇼핑하기. 아, 왜 쇼핑 개뿔이고. 아, 다시. 잡담하기. 너랑 다시 사이를 좋아지게 만들어야겠어. 잡담하기. 문자 보내기. 잡담하기. 차이를 좋게 만들자. 잡담하기. 아, 얘랑 데이트를 갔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졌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얘 내 스타일이 아닌데 왜 이러지? 어? 뭐야? 쇼핑. 자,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이 할머니인가? 스펜스 다이애나. 아, 이거 가든이네? 아, 이거 식물도 키울 수 있구나. 아, 의미 없다. <laughs> 아, 좀 있으면은 승진하겠네요. 승진할 것 같아. 거품! <laughs> 얘 한 명이고 하기엔 심심해.
Lefko.
자, 문자 보내기. 자, 계속 간다. 문자 보내기. 자, 웹서핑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근데 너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못 벌고 있어.
Huh.
다른 심이랑 얘기를 할까? 기술, 관계, 관계. 로빈슨인데 자율질이고 가정주의적이고 낭만주의자다.
Huh.
좀 있으면 성인이 됩니다. <laughs> 17이 나왔어? 흔히. 흔히? 하, 딴 데 놀러 갈 수 없나요? 아, 맞다. 요리. 요리를 상승시킵시다. 요리하기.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BLT. 그거 해? <coughs> 난 미래의 요리사가 될 것이요.
Ah,
손 베었, 손 베었, 손 베었,
Sorb. <laughs> Yibs, Yibs, Tombra.
손 베었, 손 베었지 않니? 손 안 베었냐? 괜찮냐?
Ah, Aben, Aben.
전혀 안 괜찮은 것 같네요. <laughs> 뭘까? 왠지 미안해져. 이 만들라는 게 왜 내가, 어? 점점 미안해지는 것 같은 얘기. 한번
Bomita.
한 접시
Uh-huh.
가당 치우고 넣기. 뭐 던진다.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을까? 나 음악이 그게 없는데.
맛있는 거 맞지? 왠지 먹기 싫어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닌데.
Spino? <laughs> Yeah, Fruz.
혼자 얘기하는 우리 외로운 강마코씨. 많이 외로워 보입니다. 야, 제발 내 이름 좀 그만 얘기해. 낸시랭인가? 낸시랭. 새로운 별명이 나넌 낸시랭이야. 낸시랭이야. 얘 벌써 결혼했네, 근데. <laughs> 결혼을 빨리 해, 얘가. 이미 모든 걸 봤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왜 이렇게 없을까요? 낮잠 자기. 나중에 마셔도 될 것 같은데. 허. 잠, 이제 좀 있으면 일 나가는데? 왜? 뭐야. 나 2시간 동안 이제 보냅시다. 1시간 후에 출근. 준비는 완료됐는데, 일어나, 이제. 야. 아니, 좀 더. 됐다. 그래, 좀 있으면 너는 가야 돼. 좀 있으면 넌 가야 된다고. 그렇게 떠났습니다. <laughs> 그렇게 그는 갔습니다. 일하러. 근데 일을 좀 오래 할 것 같은데. 근데 얘 좀 있으면 뭐였지? 승진할 것 같으니까. 오케이. 업적. 심의 24시간 동안 사교 행동하지 않기. 한 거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안 했어? 네. 수석 접시 닦기로 승진. 난 요리사가 되고 싶은데. 허. 저녁 식사합시다. 이거. 야, 메가치서를, 아, 자, 하지 말고. 하지마! 어차피 많은데 뭐. BH 샌드위치.
치우기. <laughs> 이 마시는 거 깜빡했어.
Uh-huh.
맛없는 것 같은데. 에헤, 그런 건가? 아닌가? 냄새 개허러요? 저기요! 안 치워요?
Huh? Huh.
넌 이걸 치우고 잘 것이지.
Yupa.
치우고 자라. 미션 같은 거 없나? 음료 혼합 레벨?
Ulak. <laughs> Storm of Flame.
그는 오늘도 열심히 싸고 있습니다. 에너지 좀 더 채웁시다. 내쉬는 아니죠? <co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1, 2, 3편을 다 찍었습니다. 여기에서 잠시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찍을 거니까 <laughs> 그럼 여기까지 이제 마크였습니다. 뿅. 뿅. 야, 잠깐만, 이거 다 다르구나. 에라이 잔자.